안녕하세요. 나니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배워보실 동작은 요 밴드를 이용해서 하체와 몸통, 그 다음에 팔, 전신을 동시에 쓸 수 있는 동작을 해볼 거예요. 자, 앞으로 가는 다리, 발에는 이렇게 고리를 끼울 거고요. 이 고리를 끼운 밴드를 이렇게 내 몸을 감싸서 돌릴 거예요. 그때 요 허리 쪽에 요 밴드를 살짝 고리를 끼워서 이렇게 잡아주실 거예요. 쭉 당겨서, 그렇죠. 자, 요 상태를 요 옆 측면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앞다리와 뒷다리는 앉았을 때 자연스럽게 90도가 될 수 있도록 자세를 취하실 거고요. 자, 이때도 무릎이 발끝 앞으로 가지 않도록 최대한 무릎 아래 자연스럽게 발목, 뒷다리는 자연스럽게 무릎과 요 고관절, 골반이 일직선을 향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엉덩이 허벅지 수축하면서 이렇게 몸통을 트위스트 해주실 거고요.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면서 엉덩이 허벅지 늘리면서 바닥과 수평지점선까지 앉을 거예요. 그대로 엉덩이 허벅지 수축하면서 그대로 몸통 트위스트. 그대로 다시 정면 돌아와서 엉덩이 허벅지 바닥과 수평지점선 그대로 다시 위로 올라와서 몸통 트위스트. 다섯. 자, 무릎 앞으로 가거나 말리지 않게끔 상하체 최대한 긴장 유지해 주시고요. 거기서 귀신같이 앉아야 돼요. 엘리베이터 내려가듯이 그대로 위로 up, 그대로 몸통 트위스트. 정면 다시 여섯, 다시 위로 up, 일곱, 늘어날 때는 최대한 숨 크게 들이쉬어 주시고요. 올라와서 수축하면서 후, 몸통 트위스트. 일곱. 자, 올라와서 트위스트 할 때 이렇게 골반이 따라가시면 안 돼요. 골반은 최대한 지켜주시고 내 몸이 걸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최대한 쥐어짜실 거예요. And 여덟. 강하게 수축하면서 복부, 척추 전체 다 트위스트 해주세요. 그대로 정면. 으휴.